360번 보겠습니다. 두 함수 f와 g에 대해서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합성된 거를 전체 역함수를 했으니까, 자, 얘는 성질에 의해서 일단 f 인버스의 인버스, 그럼 그냥 f죠. 거기에 서클 g inverse, 순서가 반대로 된다 했어요. 그거 조심하시고요. 여기에 2. 자, 그럼 얘는 f의 g inverse 2가 되겠네요. 그럼 일단 g inverse 2 값을 구해야겠죠. 그래서 g inverse 2를 k라고 두면 얘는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g에다가 k 넣어서 2가 나오는 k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. 그러면 gk는 저기다가 k를 넣으면 루트에 2k-3이고요. 자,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루트 안에가 4가 돼야겠죠. 그러면 2k-3이 4니까 따라서 k 값은 2분의 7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f의 2분의 7 계산하라는 거죠. 그러면 2분의 7에서 1 빼고 분의 2분의 7 되니까 분모 분자에 2 곱해볼까요? 그럼 5분의 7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.